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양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준수입니다.
네, <laughs> 요즘에는 또 힐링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집 안에서도 좀 편안하게 귀도 즐겁고 또 눈도 좀 편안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 오늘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블루투스 스피커와 더불어서 조명까지 함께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죠.
네.
이게 두 개 다 올인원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 구매하시면서 뭐 사실 조명과 뭐 스피커도 스피커지만 사실 우리 상품 앞에 스마트라는 이름이 붙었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스마트한 기능들이 가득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얘 하나만 있으면 사실 스피커 되고요. 또 조명 필요 없죠. 무드등 따로, 뭐 수유등 따로 사실 필요 없이 얘 하나로 다 해결해 보실
네. 네, 그 밖에도 뭐 알람이나 취침약 다양한 정말 머리 있었을 때 우리가 머리맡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전부 담고 있으니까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정말 필요하신 기능들이 되게 많이 계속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네.
그 기능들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조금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 하실 텐데 오늘 가격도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찬스를 열어 무려 24,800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네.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오, 그러니까요.
가격 보고. 사실 저는 이제 아무래도 TC보다는 좀 이런 블루투스 스피커라든지 이런 IT 제품들이 좀 관심이 많거든요, 제가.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가격 대비 이게 기능들이 보고 가격이 이 정도면 저렴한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데 이 제품은 제가 일단 디자인부터 빠져 있는 것도 그렇고 안에 담겨져 있는 기능들 하나하나 보다 보면 24,800원이라는 가격은 아마 정말 웬만한 블루투스 스피커에서는 정말 찾기 힘드신 가격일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놀라운 가격이거든요.
그냥 스피커만 되면 그냥 요 가격도 한 중저가 정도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얘는 기능이 진짜 많은데 24,800원이면 사실 스피커만 24,800원이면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쵸. 네. 그렇죠. 제가 실제로 이제 한 일주일 전쯤에 스피커가 고장이 나서 스피커를 이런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니라 그냥 스피커를 샀어요.
네.
그냥 스피커만 되는 스피커였는데 스피커만 되는 스피커 <laughs> 스피커만 되는 스피커였는데 네, 딱 그 스피커만 되는 거였는데 제가 그거를 정말 자꾸 찾아가지고 18,000원에 샀거든요.
네. 얘에 비해서는 스피커만 되는 스피커. 네.
근데 이거 진짜 6,000원만 더 추가하면 살 수 있는 거니까 세상에 이런 후회가 없죠.
네. 그러니까요.
네.
보통 조명 같은 거 따로 구입하실 때도 무드등 따로 구입하시는 분들, 뭐 수유등 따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수유등, 무드등 하나만 고르더라도 24,800원 싸게 찾으면 24,800원 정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정도의 가격. 네, 등 기능만 하는 거.
무드등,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네, 그렇죠?
등도 이제 뭐 한 가지 색깔만 그냥 쭉 나오는 그런 은은한 무드등도 물론 좋지만 우리가 또 집에서 이렇게 이렇게 색깔 변화도 좀 있으면서 원하는 색깔과 집의 어떤 tone and manner도 비슷하게 갖추면서 이런 게 또 인테리어 효과도 주는 무드등이기 때문에 그런 기능 까지도 가지고 있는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
맞아요. 네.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요. 스피커 기능까지 받아보시면서 무드등, 수유등 기능까지도 함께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사실 아깝지 않은 가격이에요. 사실 너무 싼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24,800원 참 오늘 이제 사실 조금 안타까운 게 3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무료 배송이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제품 하나만 가져가시면은 배송비가 붙는데, 근데 물론 그렇게 해도 최저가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다른 곳에서도 이 제품을 팔지만 최저가로 보내드리고 있고, 근데 기왕이면 여러 개 한 번에 구매하셔가지고, 예, 그냥 여기저기 좀 나눠주시고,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친구도 주고, 왜냐면 이제 요즘에 친구들, 뭐 아이 낳는 친구들이나 주위에 있으면 그런 친구들 선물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신혼인 친구들은 머리맡에 이렇게 딱 두면 되게 좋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분위기도 이렇게 살고 은은하고.
네, 저는 집에 이제 무드등이 뭐가, 저는 집에 태희 집에 무드등 있으세요?
네. 무드등은 없는데 스탠드는 하나 있어요.
아, 그래요? 그걸 이제 주무실 때도 켜고 주무세요?
아니요, 끄고 자죠.
끄고 주무시고. 저는 무드등이 집에 있을 필요가 뭐가 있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했어요.
네.
아, 우리 쭈니거든요, 이름이.
아, 아, 쭈니.
네, 우리 말티즈인데 집에 키우기 시작했는데 잘 때는 같이 못 있다 보니까 거실에다 이렇게 두고 방으로 딱 들어가게 되는데, 밤에는 거실 진짜 깜깜하잖아요.
네.
쭈니가 그 깜깜한 곳에 혼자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맞아요. 이게 또, 그쵸, 그쵸.
네.
마음이 또 그렇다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이 제품 이제 두 개를 가지고 하나는 거실에다가 밤에도 그냥 켜놓는 상태로 두고, 하나는 저희 머리맡에 뒀는데 좋더라고요.
네. 거실에. 네. 음.
네, 좀 한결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보통 무드등이나 수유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이들이 이제 갓난아기들 같은 경우는 그 젖 먹이는 시간을 딱 정해놓고 몇 시에 한 번씩은, 몇 시간에 한 번씩 꼭 애기들 젖을 먹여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때마다 불 켜고 끄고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수유등 같은 거 많이 보실 텐데 이 수유등은 그냥 은은한 색깔 하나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그렇죠. 맞아요. 네.